민석은 새 출발을 꿈꾸며 조용한 아파트로 이사왔습니다. 짐 정리를 마친 첫날 밤, 낯선 천장의 공기를 느끼며 잠을 청하려던 그의 귓가에 정체 모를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2시, 정적을 깨고 천장을 울리는 것은 피아노 소리였습니다. 베토벤의 월광이 아주 느리고 애절하게 연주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층간 소음이라기엔 너무나 기괴하고 서늘한 연주였습니다. 민석은 천장을 뚫어져라 응시했습니다. 피아노 소리는 멈추지 않았고 마치 누군가 자신의 머리 바로 위에서 건반을 하나하나 꾹꾹 눌러 담는 듯한 압박감이 느껴졌습니다. 결국 민석은 신경질적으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항의를 하기 위해 윗집 404호 앞에 섰을 때 복도의 조명이 깜빡이며 꺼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문틈 사이로 은은하고 불길한 붉은색 조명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민석은 심호흡을 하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천천히 문이 열리고 민석은 화를 내려던 마음을 잊은 채 멍해졌습니다. 문 뒤에는 하얀 원피스를 입은 청초한 여인 지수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창백한 피부는 집안의 붉은 조명을 받아 묘한 신비감을 자아냈습니다. 지수는 밤늦게 연습해서 죄송하다며 수줍게 웃었습니다. 민석은 그녀의 분위기와 조명 속에 드러난 미모에 압도되어 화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미안함의 표시라며 민석을 안으로 초대했습니다. 집안은 온통 붉은색 스탠드 조명만이 켜져 있어 몽환적이기까지 했습니다. 지수는 민석에게 차가운 차 한 잔을 대접했고 민석은 그녀의 차분한 말투와 애절한 분위기에 홀린 듯 빠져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새벽마다 피아노 소리가 들릴 때면 민석은 약속이라도 한 듯 404호를 방문했습니다. 붉은 조명 아래서 수줍게 대화를 나누며 그녀의 연주를 감상하는 것은 민석의 유일한 낙이 되었습니다. 매번 방문할 때마다 지수는 항상 같은 자리에서 피아노를 쳤습니다. 민석은 그녀의 연주가 끝날 때마다 박수를 쳤고 지수는 그런 민석을 보며 창백한 얼굴로 미소 지었습니다. 민석은 이 기묘한 유대감이 영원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민석은 아파트 게시판 구석에서 모서리가 너덜너덜해지고 누렇게 바랜 매물 광고 전단지 한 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건 바로 자신이 매일 밤 방문하던 404호에 대한 광고였습니다. 전단지에는 404호의 매매가가 주변 시세의 정확히 절반 가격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민석은 의구심에 빠졌습니다. 위치도 좋고 내부도 그렇게 깨끗한데 왜 굳이 이런 헐값에 내놓은 걸까? 민석은 다음에 지수를 만나면 꼭 이를 물어보리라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새벽이 되어 그녀의 집을 방문해 붉은 조명 아래 그녀와 함께 있을 때면 항상 그녀의 분위기에 깊이 빠져 미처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지수는 평소와 다름없이 연주를 이어갔고 민석은 그녀의 하얀 손가락이 움직이는 모습만 넋을 잃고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지수의 몸에서 미세한 잿가루 냄새가 나는 것 같은 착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민석은 동네 커뮤니티 앱에 가입하여 이웃들과 정보를 나누던 중 404호 화재 사고라는 제목의 과거 게시글을 우연히 읽게 됩니다. 게시글을 클릭하는 민석의 손이 가늘게 떨렸습니다. 기사에는 5년 전 발생한 화재 사고로 젊은 피아노 전공 여대생이 미처 빠져나오지 못하고 사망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민석은 기사 하단에 첨부된 사고 현장 사진을 보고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사진 속에는 불길 속에서 처참하게 타버린 검은 피아노와 매일 밤 404호에서 보았던 문제의 붉은색 스탠드 조명이 흉측하게 녹아내린 모습이 있었습니다. 화재 당시의 열기가 사진을 뚫고 느껴지는 듯했습니다. 소름 끼치는 사실은 지수의 집 거실에 놓여있던 그 피아노와 조명은 민석이 보기에 방금 산 것처럼 새것같이 멀쩡했다는 점입니다. 민석은 자신이 지금까지 누구와 시간을 보낸 것인지 깨닫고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민석은 서둘러 짐을 챙겨 집을 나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현관문 앞에 선 순간 자신의 집안 조명이 평소와 달리 붉게 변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마치 윗집의 조명이 아래층으로 스며든 것처럼 말입니다. 민석은 공포에 질려 모든 불을 켜고 떨고 있었습니다. 새벽 2시 어김없이 천장에서 평소와 같이 아름답고 애절한 피아노 소리가 흘러나옵니다. 민석은 귀를 막고 이번만큼은 절대 올라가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때 요란한 벨소리가 정적을 깼습니다. 인터폰 화면에는 어두운 붉은 조명 아래 지수가 서 있었습니다. 민석이 마비된 듯 수화기를 들자 지직거리는 소음 너머로 그녀의 낮고 싸늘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왜 오늘은 안 와? 결국 내가 나왔잖아. 그 말과 동시에 현관문이 도어락 해제음과 함께 천천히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